안녕하세요, 동우입니다. 오늘은 지하철 칠 호선 뚝섬 유원지역에서 매주 열리는 뚝섬 아름다운 나눔장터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. 이 뚝섬 아름다운 나눔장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집에서 입지 않는 옷이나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직접 판매를 해서 판매된 금액의 일부를 기부도 할 수 있는 그런 벼룩시장입니다. 참가 방법 같은 경우에는 뚝섬 아름다운 나눔장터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참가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, 이게 참가를 하고 싶다고 해서 다 참가하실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추첨을 통해서 당첨이 되신 분들에 한해서만 참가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사월 달부터 네 번 정도 참가 신청을 했는데 다 떨어지고 이번 주에 다행히도 당첨이 돼서 네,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입지 않는 옷을 그냥 버리기에도 아깝고 이것을 고물상에 갖다 준다고 하면은 일 킬로그램에 이백 원에서 이백오십 원밖에 안 주더라고요. 그럴 바엔 차라리 기부도 하고 밥 한 끼 값도 벌 수 있는 뚝섬 아름다운 나눔장터에 가서 판매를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좀 더 생생한 모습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뚝섬유원지역 이 번 출구로 나오게 되면은 이 바로 앞에서 뚝섬 아름다운 나눔장터가 열리게 되는데요. 이날 저희가 현장에 조금 빨리 도착을 했는데 그 자원봉사자분들하고 스태프분들이 한창 그 준비 중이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동우입니다. 오늘은 그 뚝섬 아름다운 나눔장터에 지금 왔는데 오늘 미세먼지도 심하다고 해가지고 마스크도 준비하고 날도 덥다고 해가지고 지금 모자도 쓰고 있는데 아 진짜 날이 더워서 답답합니다 지금. 근데 아침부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줄을 서 계셔서 저도 가방만 내려놓고 지금 주변을 둘러보고 있습니다. 아침도 안 먹어가지고 지금 배도 고픈데 한강하면 또 라면을 먹어야겠죠? 지금 라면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저는 컵라면보다 끓여서 먹는 라면을 더 좋아하는데 이 한강 편의점에 가면은 이 라면 기계가 있잖아요. 그래서 한강에 올 때마다 이 끓여서 먹는 라면을 꼭 먹습니다. 뭔가 더 꼬들꼬들하면서 밖에서 먹어서 그런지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.
라면을 먹고 자리로 돌아오니 줄이 조금 늘어 있었습니다.
생각보다 분실물 매우 많아요. 생각보다 분실물 매우 많고 생각보다 미약 매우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. 어, 다 옷을 이렇게 하지만 나중 되면 이쪽 운영사무소에 오셔서 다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신분증을 내면은 이렇게 번호가 적힌 목걸이를 주는데 이 번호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벼룩시장이 끝나기 전까지 자기 목에 걸고 계셔야 합니다. 참고로 자리는 바닥에 이런 번호가 적힌 표시가 있으니까 해당 자리에서 벼룩시장을 시작하시면 됩니다. 지금 화면에 나오는 모습은 조금 정리가 된 모습이고요. 보통은 이제 자리를 잡고 캐리어를 열잖아요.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좋은 물건을 선점하기 위해서 진짜 한바탕 전쟁을 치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때 막 분실물 같은 것도 생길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. 스카프 다 천 원씩이에요. 이날 저는 스카프 판매 담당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스카프 판매 성공! 어, 보냉병이에요. 천 원. 보냉병 천 원. 천 원? 네. 아, 예. 고맙습니다. 이거 상자 필요 없으세요? 그거 상자 필요 없어요. 아니.
다 천 원씩 가져가시고. 이거는 몇 문이에요?
그거 육십.
아니, 이 치수가 이백육십이요.
이거 이백육십이에요. 네.
어, 이구나. 얼마인데요, 이거는?
삼천 원이요.
응?
삼천 원. 사이즈 맞으세요?
응?
사이즈 맞아요?
아니, 맞는가 안 맞는가 이백육십 정도면 조금 크게 신나갖고 이천 원 드릴게요. 그래도 좀 가죽이 좀 크지?
저건 뭐 제 거니까 제 마음대로 드릴게요. <laughs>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뚝섬 아름다운 나눔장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물건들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집에서 안 쓰는 무슨 모니터들도 판매를 하고 있고 의류나 무슨 모자, 가방 같은 그런 잡화들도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둘러보다 보면은 이제 뭐 액세서리류나 이제 아이들 무슨 학용품이라든지 인형 같은 것들도 많이 판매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저희는 벼룩시장을 두 시간 반 정도 참가를 했고 약 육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는데 그 중에 십 퍼센트인 육천 원을 기부 봉투에 넣었습니다.
기부 봉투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번호 목걸이를 받은 곳으로 가시면 기부 봉투를 넣는 곳이 따로 있고요. 번호 목걸이를 주면은 처음에 맡겼던 신분증을 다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판매되지 않은 옷들 중 상태가 괜찮은 옷들을 기부를 했는데 그 연말정산 때 기부금 항목으로 소득공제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
혹시 영수증 발급하시나요? 발급하시면 연말정산에 사용하실 수 있어요. 확인 도와드릴게요.
그리고 저희는 판매되지 않은 옷들 일부와 그리고 집에서 입지 않은 옷들을 또 추가적으로 가지고 와서 고물상에 팔아봤습니다. 사장님, 이거 키로당 이백오십 원이라고 그랬죠? 네. 네, 감사합니다.
팔려고 그러셨어요? 또 혹시 엄마 또 찾아오는 거 아니죠?
아니, 아니, 다 팔 거예요. 엄, 네. 감사합니다.
네.